동대문을 갔을 때 어떻게 움직여야 효율적일까? 쇼핑몰 창업 내가 도와줄게. 안녕하시와요. 4년째 의류 쇼핑몰을 운영 중인 미데일리 주인장 박찬미입니다. 더 많은 정보들을 알고 싶다면 저를 팔로우해주세요. 실제로 제가 동대문 사입을 갈 때 다니는 루트를 정리해서 왔습니다. 저녁 8시부터 오픈하는 곳은 APM, 누존, 벨포스트, 남평화가 있고 에이블리의 성지인 디오트는 밤 12시에 오픈을 합니다. 바로 픽업이 가능한 도매처도 있지만 창고에서 올라와야 되는 도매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누존, APM, 벨포스트, 남평화 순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, 제가 디오트를 제일 마지막으로 가는 추천드린 이유가 뭐냐면 지하 2층부터 5층까지 다 돌아야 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고 디오트도 물건이 올라와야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. 지금 당장 내가 픽업을 못 할 수도 있어. 그래도 괜찮은 점이 돌다 보면 픽업을 다 할 수 있습니다. 디오트에서 모든 물건을 수거했다면 APM이나 누존에서 픽업 못했던 주문건들을 픽업하며 완전 효율적으로 돌아다닐 수 있어요. 제가 4년 동안 시장 루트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 정말 편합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대박나는 그날까지 같이 달려봅시다. 안녕!